엄마 요즘 들어 왜 이러니? 어? 대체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길래 집도 못 찾고, 어? 금방 하는 행동도 잊어먹고. 말해봐, 왜 그러는지. 요즘 들어 왜 자꾸 그러는지 나하고 얘기 좀 하자고. 엄마, 엄마, 뭐해 지금?
내가 마음이 아파가지고 이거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
엄마, 왜 이러니? 엄마, 이건 가슴에 바르는 약이 아니잖아. 엄마, 이거는.
바르고 싶다며.